네, 그 이원희 총장님, 저 발언대로 좀 나와주시고 잠깐만 이거 좀 시간 좀 끊어주세요.
네. 네.
네, 지난해부터 우리 김건희 여사 논문 문제로 대학교 총장, 교수분들이 증인 채택이 국회 교육위원회에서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데요. 유난히 학계 분들은 국회 알기를 정말 정말 우습게 하는 것 같아요. 거의 회피하고 불참하고 있는데요. 우리 총장님은 이번 그 설 교수의 해외 출장에 대해서 좀 책임감을 좀 갖고 있습니까?
그 국회 증인 출석 요구는 잘 아시다시피 개인에게 전달이 되고 학교 측으로서는 네.
네. 알겠습니다. 아까 말씀 주셨고요. 그 설민신 교수 이번 출장 계획 직접 결재는 하셨잖아요. 그죠?
네.
9월 26일 국정감사 증인 채택됐는데 단 8일 후에 10월 4일 날 갑작스럽게 타이랑 베트남 공무국 해외여행 추진 계획안이 나왔어요. 총장님께서 당일 직접 결재를 하셨다고 나오고 있는데, 그런데 대학 내 국제협력센터 일정을 살펴보니까 지난 9월 13일부터 16일은 이미 베트남 일정을 다녀왔고 거의 유사합니다. 근데 저는 이 문제를 좀 다른 각도로 봐요. 이게 지금 뭐 해외 세미나가 아니라 실제로 유학생 유치를 위한 또 그분 교수님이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분이잖아요.
네, 그렇습니다.
그러면 이거는 본인의 의지대로 출장 일정을 잡을 수 있는 거예요. 그렇죠? 이게 국제적인 세미나나 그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? 학교의 비즈니스를 위해서 영업하러 가는 겁니다. 영업. 그런데 국립대 총장이 지금이라도 종감에 나오라고 종용을 해야지 지금 방치하고 있는 게 책임 있는 자세라 보십니까? 말씀해 보세요.
10월 14일
변명하지 마시고 책임지는 자세냐고요. 국가 말기를 우습게 하세요, 국립대 총장이?
그렇지 않습니다.
근데 왜 책임 안 지십니까?
저희들이 국립대학이기 때문에 국가적
지금이라도 국립대 총장이 설 교수 전화해서 종감 때 나오라고 종용하겠습니까? 안 하겠습니까?
제가 연락은 해보겠습니다.
연락을 해보겠습니까? 책임지고 데리고 나오세요. 알겠습니까? 그 100배 이상의 우리 국회 차원에서 분명한 경고를 드릴게요. 네.
제가 잠깐 설명만 드릴게요. 제가 연락은 해보겠습니다.
설명하지 마세요.
그러나
하지 마시고 제가 하나 또 물어보겠습니다. 지금 대학교에 유학생 재학하는 유학생 몇 명입니까?
100명의 외국인 학생과 한국어학원에 등록된 학생은 350명입니다.
350명 다 외국인이죠?
한국어 외학원은
그중에 불법 체류하는 학생이 적발됐습니까? 안 됐습니까?
일부 적발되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.
그 전수조사 보고 꼭 해주시고요.
네, 그러겠습니다.
유학생 관련된 사건 사고 있었습니까? 없었습니까?
저희들로서는 큰 사건은 없습니다.
한 건도 없었습니까?
문제가 되는 사건은 없었던 걸로 기억합니다.
그거는 분명히 해주시고요.
네, 네.
또 한 가지는 학생을 유치하는 과정 속에서 해당 국가 브로커들이랑 엮여서 교직원들 형사처벌 받든지 내사하든지 수사 받은 적 있습니까? 없습니까?
그건 전혀 없습니다.
그거 확실하죠?
확실합니다. 예.
네. 지금 여러 가지 유학생 유치 문제가 지방대학교도 어렵고 국립대도 어렵다 보니까 유학생 유치 문제에 굉장히 그에 비해서 또 여러 가지 좀 그 사회적 부정적인 그 사건 사고가 많이 있는 거 아시죠?
네.
지금 저 대학교에서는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뭐 전혀 뭐 꺼리낌 없이 잘 되고 있다고 말씀하실 수 있어요?
각 대학의 상황마다 다르지만 국가적으로 특히 법무부에서도
아니, 한경국립대는 유학생 유치가 투명하고 전혀 뭐 문제가 없냐는 거예요.
저희들로서는 문제가 없고 더군다나 지금 24년 3월 처음으로 글로벌 창의 인재학보라고 하는
근데 불법 체류는 일부 있다며요. 그게 완벽하게 잘 되고 있다고 말씀하실 수 있어요? 주로 그렇지 않습니까? 제3세계 외국 유학생들이 와가지고 목적은 유학으로 왔는데 결국은 알바하고 저 학교 나오지 않고 일하는 학생들 많잖아요. 그런 사례가 없어요? 그거 전수조사 꼭 하세요.
일부 있었던 걸로 그러겠습니다. 네.
그리고 저 종감 때 그 설교수 모시고 올 겁니까? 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.
연락을 해보겠습니다.
연락 책임을 지시라고요.
왜 제가 그런가 하면, 네, 네.
그 지금 일정을 보니까 자 일정표 이따 내가 보여드릴 텐데 일정 자체가 다 비즈니스 영업입니다. 영업. 이게 국정감사보다 더 중요합니까? 그리고 베트남이면 당일치기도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. 학교에 의지가 있으면 가능해요. 그거 왜 안 하십니까?
제가
공범이에요, 공범.
보고받을 때는 저희 학교로 오려고 하는 20명의 학생을 면담을 하고 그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주겠다라고 하는
그 면담이 하루 이틀 늦어진다고 그 학생들 못 데리고 와요?
제가
안 됩니까? 되잖아요.
네, 맞습니다. 의원 일정대로
그러면 1박 2일로 다시 국내에 들어와서 국감 받고 들어가라고 그러세요. 불가능합니까?
그쪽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.
아, 불가능해요?
예.
그런 노력을 안 하셨다는 거예요, 총장님이. 그런 노력 하셨습니까? 했어요? 끝까지 제가 지켜볼 테니까 종감 때 설교수 꼭 출석시키십시오.
위원장의 의사진행 발언이요.
예.
그 총장님의 답변 태도가요, 정말 웃깁니다. 연락은 해볼게요. 가로 열고 아니면 말고 가로 닫고. 그런 태도를 보이시면 되겠어요?
아니, 외국 유학생이라는 게 가서 그 사람들 직접 처장이 직접 접촉하지 않아요. 현지에 있는 브로커 통해 가지고 만나서 야, 몇 명 모이게 하고 언제 설명회 하고 그거에 뭘 특별한 거 있어요. 그런데 이 난리를 피우는 그 설교수가 다음 주 목요일 날 못 맞출 이유가 없어요. 설사 어떤 일정을 아마 다음 주 목요일 날 뭐 일정을 일부러 만들어 놨을 겁니다. 그거야 수요일 날 조정해도 되고요. 또 저 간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하루 왔다 가도 되고요. 그 시스템을 다 알아요. 지금 총장님 답변하시는 말씀을 대학 총장님들이 들으면은 또 대학에서 국제협력처장들 들으시면은 정말 좀 코웃음을 칠 겁니다.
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여쭤보겠는데요. 아까 제가 이 일정 보니까 다 유학생 면담 일정입니다. 20일 동안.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설 교수는 국제 세미나를 간 게 아니라 영업 차원으로, 유학생 확보를 영업 차원으로 본인의 의지, 학교의 의지로 간 겁니다. 그래서 총장님께서 성의와 의지가 있다면 전화를 걸어서 종감에 꼭 나오시게끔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.
그리고 뭐 어차피 안 나오면 종감에 나오실 테니까요, 총장님. 그 시간 동안 계속 성의와 노력을 통해서 설 교수 종감 때 꼭 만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.
네, 지금 저녁 시간을 이용해서 SNS로도 보냈습니다. 지금 국감의 분위기를 전달을 했고 위원장님의 당부도
그리고 설 교수는 이번 국정감사 회피한다고 안 만나는 게 아니에요. 여러 각도로 우리 여러 채널로 만날 수 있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.
예, 학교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하여튼 총장님이 최선을 다해주세요. 총장님이 사립대 총장이 아니시지 않습니까?
맞습니다. 네.
네, 이상입니다.
의원님, 한 가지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
네. 네.
유학생 모집의 방법이 앞에 말씀이 있었던 에이전트를 통하는 방법도 있지만 저희들은 그것보다는 실제 학생들을 모집하는 게 이번에도 베트남 행사가 농남대학이라고 하는 국립농업대학에 학생 20명을 직접 면접합니다.
내가 그쪽 잘 알거든요.
그리고 그 학생들에게
직접 면접인데 거기서 알선책이 다 있다고요.
그렇지 않습니다.
아니,
총장하고 MOU를 맺습니다. 그리고 거기에 장학금을 주는 업체 사장님도 만납니다.
아이고.
그렇게 해서 장학금까지 받을 수 있도록 해서
그러니까 업체 사장이든 다 그게 교육 사업자들이거든요. 네? 그게 순수한 학자들도 있지만 그런 관련된 유학생 유치하는 그 지역 사업자들끼리 하는 거예요. 제가 잘 압니다, 그 사업을. 그래서 말씀드린 겁니다.
여러 가지 유형은 있습니다.
추가로 더 조사해서 종감 때 한번 밝혀드릴까요? 책임질 수 있습니까?
지금 저희들이 하는 업무에 대해서는 나중에 사후 보고를 드리겠습니다.
네.
예.
수고하셨습니다.